네, 안녕하세요. 오늘 교재 221쪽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Open Frameworks를 이용해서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원을 하나 그려서 그 원을 오른쪽으로 쭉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보시면 일단 코딩을 다 하셨다고 하면 결과 그림이 이렇습니다. 좌측에 공이 그려지고 그 공이 우측으로 계속 움직이는 효과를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공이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매 프레임마다 공을 조금 옮겨진 위치에 그려주는 방식입니다. 일단 코드 변경된 부분을 지난 시간에 비해서 변경된 부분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눈에 띄네요. Int xpos라는 것은 xpos라는 어떤 이름으로 int, 즉 integer, 정수형 값을 보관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문장을 정수형 변수의 선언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변수의 decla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etup 함수를 보시면 여기서 xpos는 1, 여기 있는 등호 표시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같다는 표시가 아니고요. 등호의 오른쪽 값을 왼쪽 값 변수에 대입하는 문장입니다. 대입 연산자라고 하죠. 그래서 setup 함수에서 xpos라는 값이 0이 됩니다. 이제 처음으로 update라는 함수를 쓰는데요. update라는 함수와 draw라는 함수는 setup 함수를 종료한 후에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함수입니다. 먼저 update가 먼저 실행되고 다음에 draw 함수가 실행됩니다. Open Frameworks는 모든 그림 그리는 코드는 draw 함수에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변경되는 값들은 update 함수에서 수행되는 구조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매 프레임마다 xpos 더하기 더하기, 보통 우리가 뿔뿔 플러스 플러스를 줄여서 뿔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xpos 뿔뿔이니까 xpos의 값이 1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draw 함수에서 그 xpos 그리고 y 좌표가 60, 그러니까 x 좌표만 계속 변하는 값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번 update와 draw 함수가 반복되는 구조이다 보니까 xpos가 증가되는 위치에 계속 공이 새로 그려지게 됩니다. draw 함수는 그릴 때마다 배경화면을 다시 자동으로 지워줍니다. 그래서 별도로 지울 필요는 없고 새로 그려주면 공이 움직이는 효과가 나는 방식입니다. 지금 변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3장에서 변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5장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구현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변수의 선언이고요. 이 변수는 어떠한 함수 내부에 있지 않습니다. 함수들의 외부에 있어서 보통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Global Variable이라고 하고요. 이런 전역 변수는 모든 함수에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드를 조금 전에 붉게 표시된 부분만 추가를 하시고 실행 버튼을 누르시면 예전에 봤던 것과 같은 동일한 화면 두 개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는 콘솔 화면이고요. 하나는 그래픽 화면이 뜨겠죠. 끝까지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공이 지금 천천히 움직이긴 하지만 경계까지 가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그래픽 화면의 바깥으로 벗어나더라도 공은 내부적으로는 계속 이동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공이 경계에 닿으면 역으로 반사될 수 있는 코드를 구현할 건데요. 지금은 일단 움직이는 코드까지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싶으면 xPos 값을 조금 크게 증가시켜주면 될 듯 합니다. 5픽셀 정도 증가시키더라도 사람 눈에는 그렇게 멀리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이 상대적으로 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이제 코드 샘플을 봤고요. 이제 변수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변수에 대한 설명은 교재 223쪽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변수의 선언이라는 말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은 x라는 이름의 정수형 변수를 선언한 겁니다. 그리고 y라는 변수를 선언하고 y 값을 대입할 수 있겠죠. 근데 변수의 선언과 값 대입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초기화, initialization이라고 합니다. 이 문장은 변수를 선언함과 동시에 초기값을 할당해 주는 코드입니다. 많은 경우에 변수의 초기값을 설정해 주지 않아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시면 변수를 선언함과 동시에 초기화를 하는 버릇을 들이는 것이 좋은 습관입니다. 변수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재 다음 페이지인데요. 아래 예제에서 보시는 것처럼 변수를 선언한다는 말은 변수의 이름과 변수의 자료형, 그리고 변수가 실제로 가지는 값, 이 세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변수의 이름은 어떻게 정해야 될까요? 이름을 정하는 규칙이 여러 규칙이 있습니다. 지난 3장에서 기억하시나요? C에서의 변수 선언은 대소문자를 가리고 첫 글자는 숫자는 될 수 없고요. 숫자나 특수 문자는 올 수 없습니다. 등등 몇 가지 기준이 있으니까 그 기준은 3장을 다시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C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자료형이 있습니다. 그 자료형들 중에 기본형, 기본 자료형이라고 가장 필수적인 자료형이 있는데 네 가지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캐릭터, integer, float, double. 각각의 자료형마다 가질 수 있는 값이 다르겠죠. 캐릭터는 C에서는 작은 따옴표로 표시되는 문자 하나를 가집니다. 나머지는 다 숫자 데이터인데요. integer형은 정수이고 float와 double은 실수 타입입니다. 각 자료형마다 가질 수 있는 값이 제한이 있습니다. 아주 큰 값처럼 보이지만 복잡한 과학기술에서는 이 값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제한된 비트, 보통 이제 int 자료형은 4바이트를 쓰는데요. 4바이트로 표현 가능한 숫자의 범위가 있으니까 그걸 넘어서는 값이 들어온다면 정확한 값인지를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아래에 보이는 float와 double은 실수를 표현하는 겁니다. Float와 double의 차이점은 사용하는 바이트 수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Float는 4바이트, double은 8바이트입니다. 당연하게도 double형 변수는 float형 변수보다 더 큰 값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double형 자료형이 더 큰 값도 표현할 수 있을 뿐더러 더 정확한 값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에는 float 타입을 많이 쓰라고 권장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컴퓨터의 속도가 느리고 메모리 용량이 적으니까. 그렇지만 요즘은 저 개인적으로는 double형을 쓰기를 권합니다. 더 정확한 값을 그리고 더 큰 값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자료형마다 가질 수 있는 값의 종류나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에 다양한 자료형에 대한 초기화 루틴을 보이고 있는데요. temp라는 이름의 캐릭터 변수는 작은 따옴표로 문자를 가집니다. i라는 이름의 정수형 변수는 정수값을 가질 수 있고요. Float형 변수는 10.5라는 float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엄밀하게는 이 표현은 조금 틀린 표현인데요. 사실은 뒤에 어떤 기호를 덧붙여 줘야 됩니다. 그 이야기는 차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파이라는 수학에서 많이 쓰는 3.141592로 시작된 숫자, 기억하기 힘드니까 파이라는 double형 변수로 선언해서 기억하면 편하겠죠. C에서는 아쉽게도 문자열, C에서는 큰 따옴표로 문자열을 표현하는데요. 문자열을 표현하는 타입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자바나 파이썬 등의 다른 언어들은 문자열 타입이 제공됩니다. 그런데 C에서는 문자열 타입이 제공되지 않고 문자형 배열이라는 형식으로 표현합니다. 이 내용은 나중에 배열을 공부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앞에서 각각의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제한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코드를 한번 보시죠. A라는 이름의 캐릭터형 변수를 하나 선언하고요. 128이라는 숫자를 넣었습니다. 실제로 C 언어에서는 캐릭터형 변수도 숫자 값을 가집니다. 그렇죠? 그 숫자 값을 출력할 때 %c라는 포맷 문자로 출력하면 해당하는 숫자에 해당하는 아스키 값의 문자가 출력됩니다. 아스키 값에 대한 이야기는 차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든 캐릭터형 변수는 일반적으로는 마이너스 128에서 그리고 플러스 127까지만 표현이 가능합니다. 8비트로 표현 가능한 범위인데요. 그런데 이 변수에 128이라는 값을 넣어 보겠습니다. 넣고 그 값을 출력하라고 했을 때 나는 분명히 128을 입력했는데, 대입했는데 숫자는 마이너스 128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값 플러스 127을 넘어서는 값을 입력했기 때문에 틀린 결과가 나옵니다. 기억하십시오. 컴퓨터는 본인이 가지는 값이 정확한 값인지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데이터형 변경자 modifier라는 것은 보통의 변수 선언 앞에 덧붙이는 단어를 붙여서 조금 더 색다른 자료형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면 short int라는 자료형이 있습니다. int 앞에 short라는 modifier를 추가한 거죠. 보통의 int형 타입은 4바이트로 표현하는데 메모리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short int로 선언하면 2바이트로 표현 가능합니다. 메모리가 줄어들 테고요. 그에 따라 연산 속도도 빨라질 수 있고 큰 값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라면 short int를 쓸 수 있습니다. 유사하게 long int도 있습니다. 시스템마다 다른데요. 여기 있는 최소 크기라는 것은 long int가 가져야 되는 최소 크기를 말합니다. 이 문제는 운영체제나 컴퓨터에 따라서 또는 컴파일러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컴파일러에서는 4바이트 또는 어떤 컴파일러에서는 8바이트가 제공될 수도 있습니다. long long int도 있습니다. 8바이트로 표현되니까 더 큰 정수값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long double도 있습니다. 그냥 더블은 8바이트인데 반해서 long double은 18바이트로 실수값을 표현합니다. 오늘 이론적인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217페이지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는 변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 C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자료형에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